22절까지 읽어야 되는데요. 우리 12절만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22절 읽겠습니다. 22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새벽을 통해서 우리 영혼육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번 주간에 우리가 할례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도의 절대적 필연적 사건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는 우리의 높아진 육체를 잘라버리는 것인데요. 나의 계산, 나의 지식, 나의 경험, 나의 수준을 잘라버리는 것이 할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높아져 있는 우리의 계산, 우리의 수준들이 잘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해야 될 영적 싸움 중에서 우리의 계산, 우리의 지식 속에 뿌리 내려져 있는 뭐와 싸우셔야 되냐면 표징과 영적 싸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표징은 나타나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언약의 신앙이 되셔야 돼요. 말씀의 신앙이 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표징은 눈에 보여지는 것이거든요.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표시와 사인은 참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신앙생활을 요구할 때가 많냐면 표징을 요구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타나는 것들. 그래서 나타나는 것에 힘을 얻고 나타나는 것을 말할 때가 많죠. 근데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은 나타난 것, 가시적인 것에 의해서 신앙생활하는 자가 아니라 언약 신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따라서 움직이는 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성취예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러니까 성도들은 말씀을 성취로 갖는 자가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례를 받는 모든 사람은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지 않으면 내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할례를 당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할례를 받는 것이죠. 사래에서 사라로 할례를 받는 거예요. 근데 아브람과 아브라함, 그 다음에 사래와 사라는 단어 하나 차이라고 그랬어요. 해. 그들에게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 할례예요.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 오늘 성도님들에게 어떤 시간표가 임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시간표가 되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17장 11, 10, 몇 절이었죠? 아까 우리가 예, 12절 말씀에 보시면 며칠 날 할례를 받았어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이 숫자 8의 의미가 참 중요해요. 그렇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은 몇째 날 안식하셨냐면 일곱째 날 안식을 하셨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의 시간표는 일곱째 날을 향해 가지 않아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8일을 향해서 가요. 8일을 향해서. 절기도 <laughs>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절기의 하이라이트는 언제예요? 안식일이 안식일. 절기의 모든 절기마다 대부분 한 7일 정도를 절기를 지킨다고 하면 그 중에 하이라이트는 바로 절기 중에서 안식일 날이 가장 큰 하이라이트예요. 근데 제가 어떤 절기인지는 기억 안 나지만 어떤 절기에는 큰 안식일을 언제 지키냐면 8일에 지키는 절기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경 전체는 안식일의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8일에 목적을 둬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8일이 완성되는 날이 언제냐면 안식 후 첫날이에요. 안식 후 첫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부활의 그날이 우리의 바로 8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장에 보시면 이전에 한번 말씀 나눈 적이 있는데요. 2장 1절에 보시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천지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천지는 하늘이에요. 땅이에요. 이게 천지 아닙니까? 만물은 뭐라 그랬죠 그때? 만물은 기억하시나요? 이 만물이라는 단어가 단순하게 이 우주 만물이 아니라 이 만물이라는 단어 안에는 무슨 말이 있었냐면 군대라는 단어가 들어있었어요. 모든 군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만물이 아니라. 그래서 원래는 하늘과 땅과 모든 군대가 다 이루어졌다 이런 뜻이거든요. 온전하고 온전하게 됐다. 하나님은 지금 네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완전하다는 단어가 오늘 창세기 2장 1절에 먼저 시작됐어요. 그래서 천지와 만물과 하늘과 땅과 그 다음에 모든 군대가 온전하고 완전하게 됐다. 이 말이 창세기 1장 1절이라고 이전에 한번 말씀 나눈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뭘로 부르셨냐면 영적인 군대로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물은 물론 우주 만물, 해와 달, 별, 땅 말도 말하지만 하나님의 궁극적 완성의 목적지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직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뭘로 끄집어내시냐면 여호와의 군대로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세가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뭘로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군대로 부르신 거예요. 군대로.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나누면서 6, 7, 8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6, 7, 8. 그래서 숫자 6은 땅의 숫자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6일 6 안식일 전날 십자가에 못 박이신 거예요. 그래서 6은 죽음의 숫자예요. 땅의 숫자고 애굽의 숫자예요. 7은요. 숫자 7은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숫자 7은 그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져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날이 바로 7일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숫자 7은 안식의 숫자고 완성의 숫자죠. 그 다음에 8일은 뭐냐면 8일은 이제 구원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뭐가 되는 거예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뭐가 된 것이죠? 이제 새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안식은, 진정한 안식은 숫자 8까지가 함의가 되어야 돼요. 여호와의 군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히 재창조되셔야 돼요. 그래서 6은 땅의 수고 창조의 수고, 왜냐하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사람의 숫자고, 이거는 불완전한 숫자고, 이거는 일을 해야 될 숫자인 거예요. 숫자 6은. 하지만 숫자 7은 완전수고 안식의 수고 거룩의 수고 성취의 수고 언약의 수고 그 다음에 예수의 수예요. 7일은. 숫자 8은요. 숫자 8은 부활의 수고 그 다음에 할례의 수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새로운 출발이에요. 노아 홍수에서 나왔던 사람이 몇 명이에요, 여러분들? 노아 홍수에서 나왔던 사람의 숫자가 8명이에요, 여러분들. 8명. 그러니까 새로운 출발의 숫자가 숫자 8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승리의 숫자가 바로 숫자 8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은 숫자 8의 숫자를 누리며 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저희 교단이 늘 말하는 게 24, 25, 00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그 전에 한번 6, 7, 8을 이걸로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숫자 6은 땅의 숫자 아닙니까? 우린 24시 승리해야 돼요. 24시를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가 우리 영적인 싸움의 목적지예요, 여러분들. 24시를 어떻게 승리하실 건가가. 사실은 우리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 24와의 싸움인 거예요. 사람과 싸움도 아니고 현실과 싸움이 아니라 24, 이 땅의 숫자와 영적인 싸움인 거예요. 근데 뭘로 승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숫자인 영영으로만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영원한 숫자만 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안식이 영영이에요. 근데 그 영영까지 가려면 우리는 우리 힘으로 갈 수가 없어요. 뭘로 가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 힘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게 25예요. 그게 숫자 8이라고요. 그러니까 24시는 이 땅의 숫자라면 25시는 이 땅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숫자잖아요. 그게 바로 8일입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이 영원한 안식 7, 00의 숫자까지 우리는 나갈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24는 율법과 혈육과 시공간의 숫자예요. 여기서는 집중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전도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고 충성해야 될 싸움의 숫자예요. 그게 숫자 6이에요. 25시는 뭐죠? 근데 25시는 보좌의 시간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지면 내가 초월되기 시작해요. 승리하기 시작해요. 안 되던 것을 이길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8일의 숫자예요. 8일의 숫자. 그래서 이때는 영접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말씀을 먹어서 누구를 넘어서야 되냐면 나를 넘어서야 돼요. 현실을 넘어서야 돼요. 그때 진정한 치유와 갱신과 변화와 237의 응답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숫자 7, 영원한 안식, 이미 완료, 완성이라는 숫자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 숫자 7은 함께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때야 비로소 누가 나와 함께하는 거죠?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8일 만에 할례를 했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바로 깨닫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여호수아서 한번 말씀 찾아보실까요? 여호수아서 5장입니다. 자, 여호수아서 2절 보십시오. 여호수아서 2절에 보시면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자, 어디서 죽었어요, 여러분들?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사실은요. 광야길에서. 근데 광야라 그러지 않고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광야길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광야길에서 다 죽었습니다. 5절에 보시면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근데 그 나왔던 백성은 나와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할례였어요, 여러분들. 할례. 예, 그게 바로 그래서 5절에 보시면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할례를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할례를 못 받았습니다.
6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누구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그러면 광야길에 있어서 최고의 하나님의 뜻은 뭐가 있냐면, 광야길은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는 곳인 거예요. 광야길은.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는 가나안 가는 여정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원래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7일밖에 안 걸려요. 40년은 어떤 시간이냐면 말씀이 많은 시간인 거예요. 말씀이 많은 시간. 그래서 자기 백성으로 만드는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참 신기하지 않으세요? 나올 때는 여호와의 군대라니까요. 8이에요, 여러분들. 8. 근데 하나님은 광야에서 말씀이 많은 거예요. 숫자 6인 거예요. 24시인 거예요, 여기는. 그리고 결국 궁극적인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가나안까지 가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뭐가 끼어 들어가냐면 길갈에서 할례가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할례는 어떤 의미인지가 오늘 깨달아지시면 돼요. 자, 6절입니다. 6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음성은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그러니까 광야길은 말씀이 많은 곳인데 말씀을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대하여 우리에게 주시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40년을 지금 뭘로 요약하고 있냐면 40년은 말씀이 많은 시간이다. 그죠? 너희들은 여호와의 군대로 준비되어지는 시간이다. 근데 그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다 죽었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뭐를 잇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대를 잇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그들이 그들 몸에서 났는데 그러면 대가 이어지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대가 이어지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뭐 하기 전까지는요? 예, 할례 받기 전까지는 대가 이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이제 비로소 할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 가나안 땅에서 어떤 언약을 지키고 나가야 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지켜야 될 그 백성이라는 사실을 오늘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어디에서는 할례를 행하지 못했다고요? 길에서는. 그러면 길에서는 왜 할례를 행하지 못했을까요? 길에서는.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강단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말씀이 임하는 시간과 할례 시간을 지금 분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시간표예요. 여러분, 할례의 궁극적인 의미는 그냥 표피를 베가지고 너희들은 이런 백성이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할례는 이전 것은 죽고 보라 새 것으로 재창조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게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여기 있어서 할례 앞전에 뭐가 먼저 임해야 되는 거냐면 할례 앞전에 먼저 뭐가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아브라함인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 너는 이제부터 뭐가 임한 자야? 말씀이 임한 자야. 그 말씀이 임한 자에게 뭐가 베풀어지는 거예요? 온전한 할례가 임하여지는 거예요. 우리는 6, 7, 8이 나눠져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벌써 25시간, 아니 00이 먼저라니까요. 먼저 끄집어 나와요. 여호와의 군대로서 완전한 자리를 끄집어 나와요. 완전한 자리를 끄집어 나와서 완전한 곳으로 가는데 그 중간에는 죽음의 숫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 발자국도 걸어갈 수가 없는 게 그게 광야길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먹는 거, 입는 거 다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낮의 위험, 밤의 위험 누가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만 의지하는 시간이면 하나님만 의지하는 시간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 시간이 하나님 편에서는 말씀이 임하는 시간이고, 오늘 비로소 그 말씀이 뭐 하는 시간인 거예요? 말씀으로 할례 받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육의 숫자는 죽어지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으로 새롭게 탄생하는 것이 바로 할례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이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오늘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는 그렇게 여호와의 군대로 완전하게 준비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 있는데, 그럼 우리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신 말씀에 할례가 임하는 시간이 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언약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과 마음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할례하는 응답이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할례가 없는 거예요. 말씀이 있어야지만이 할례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그 말씀의 할례가 임하는 복된 시간으로 재창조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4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누가복음 24장입니다. 13절부터 보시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엠마오로 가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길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날의 13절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자, 지금까지 예수님께 말씀이 임한 거예요. 12제자에게.
말씀이 임했는데 우리로 말하면 뭐가 되지 않은 거냐면 할례가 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가 이미 지나갔는데 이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 삶이 이전의 삶과 지금의 삶이 뭐가 되지 않은 거예요? 할례가 되지 않은 거예요. 재창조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보지 못하는 거예요. 누구를요? 예수가 옆에 있는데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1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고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자, 여기까지가 바로 사복음서의 12제자 여정과 똑같은 여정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아닙니까? 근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누구를 알아보지 못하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은 십자가가 뭔지를 부활이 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자, 그래서 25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주님은 12번도 더 하세요. 네. 똑같은 거예요, 지금. 3년 6개월 동안 제자들과 뭐 하셨죠? 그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되심이 그들에게 나타내시고 증거하셨던 거예요. 그게 3년 6개월 동안 일어났던 일들이라니까요. 근데 그 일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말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지 못했다는 뜻인 거예요. 그 말과 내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금 성도들이 그래요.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있잖아요. 성도들이 왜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있을까요? 눈으로 봤을 때는 가정의 문제인 것 같고 자녀의 문제인 것 같고 개인의 문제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동안 말씀하셨던 선지자와 시편과 모세가 가리켜 말한 그 모든 말씀이 누구를 말하는지를 지금까지 들어왔지만 내게는 그 말씀이 귀에만 들렸지 내 삶에 재창조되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말씀드린 거예요. 교만과 낙심의 얼굴은 같은 얼굴이라 말씀드린 거예요. 그건 불신앙의 얼굴인 거예요. 똑같은 말인 거예요. 28절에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을 알아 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여러분, 성찬과 할례와 세례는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우리를 쪼개는 건데 그것이 성찬과 할례와 우리는 세례로 갖고 있지만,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똑같은 의미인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실제로 뭐가 돼야 돼요? 영의 양식이 돼야 돼요. 말씀이 들어오면 이게 우리가 피곤하다가도 왜 주스 한 잔 마시고 초콜릿 하나 먹으면 갑자기 힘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것처럼 실제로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할례가 되어지면 그 말씀에 눈이 열리고 말씀의 귀가 열리고 말씀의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슬픈 빛이 사라지는 거예요, 성도들에게요. 그러니까 지금 정말 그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모든 거 다 끄집어내놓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서 그동안 들었던 말씀이 내 안에서 할례되어져 있는지 오늘 정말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요. 이거 안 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원망해요. 사람 원망하고 나 자신을 원망하기도 하고 현실을 원망하기도 한다니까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엠마오로 가는 제자처럼 오셔가지고 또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와 부활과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주시고 십자가와 부활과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주시고, 근데 성도들은 듣기는 듣는 것 같은데 사실 안 듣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할례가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임해야 돼요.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전에 내가 죽고 오늘 나로 다시 태어나게 하옵소서. 예, 그동안은 내가 말씀하는 시간표였습니다. 문제, 갈등, 염려, 지금까지 신앙은 말씀이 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내 안에서 그 말씀이 할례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뭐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제는 말씀의 시간, 영의 시간인 8일을 허락해 주십시오. 어제까지는 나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주시는 그 8의 할례의 날을 내게 주십시오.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31절 다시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다시 어디로 올라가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아멘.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로만 듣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재창조되는 시간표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임하는 시간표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제의 사건, 어제의 일들, 어제의 만남들은 말씀이 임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말씀이 임하는 사실은 광야 40년의 여정이지만 중요한 건 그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서 할례되어질 때는 저와 여러분들은 새롭게 태어나는 8일의 날입니다. 그 날을 누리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를 초월하고 나와 상관없이 나와 237이 맞아지고 3뜰이 맞아지고 그 3뜰을 향하고 서밋 학교를 향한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오늘 새로운 날을 발견할 수 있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약의 여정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임하는 시간표, 그 말씀이 할례되어서 새롭게 시작하는 8일의 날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 영혼육이 재창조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과 내가 맞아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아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만물을 향하신 여호와의 군대로 재창조가 되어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